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새로 바뀐 승용차 요일제 알고 계십니까? 자동차세 감면은 물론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이전보다 더욱 많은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강남구는 승용차 요일제 참여 차량을 늘리기 위해서 대대적인 거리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구미희 기자입니다.
국제무역과 문화교류회장 코엑스에 강남구 직능단체 회원 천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형 현수막을 걸어 승용차 요일제를 알리는가 하면 한 손에는 피켓, 한 손에는 홍보물을 들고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에게 전달합니다.
자동차 요일제에 참여하시면은 대기 오염을 줄일 수 있어 좋고 또 공기를 맑게 해서 우리들이 숨쉬기에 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강남 구민 여러분들 어, 자동차 요일제에 많이 참석하셔서 어, 세금의 혜택도 받으시고 어, 맑은 공기 속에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일제 신청이 가능한 차량은 육 인승 이하 승용차, 구청이나 가까운 동사무소 또는 강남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요일제 전자태그를 붙인 차량은 기존의 혜택과 함께 매년 자동차세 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또 자동차 보험료도 이 점 칠 퍼센트 감면받습니다.
승용차 요일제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이렇게 캠페인 하시는 걸 보니까 여러 가지 혜택도 있고 우리 강남구를 환경을 참 깨끗하게 해주고 여러 가지 경제 이익의 효과도 있다니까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나 이런 혜택에도 불구하고 기존 요일제 스티커를 그대로 부착한 차량이 많습니다.
이천육 년 사월 현재 한 전자태그 참여율은 만 대 정도로 기존 스티커의 참여율보다는 상대적으로 다소 적은 실정입니다.
승용차 요일제 백만 대의 차량이 참여하면 교통량이 칠 퍼센트 감소해 주행 속도가 십삼 퍼센트 향상됩니다. 강남구는 요일제 참여 확대를 위해 구뿐 아니라 각 동, 직능단체별로 나눠 거리 홍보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세금부터 공공요금 할인까지 이전보다 확대된 각종 혜택에 승용차 요일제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구미입니다.
지난해 전체 노인 인구 가운데 독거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은 십팔 퍼센트, 약 팔십삼만 명에 이릅니다. 독거노인들에게 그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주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일 텐데요. 강남구 도곡 일동사무소에서는 저소득 독거노인들을 대상으로 사랑의 야쿠르트 배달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삼 년 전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홀로 살고 있는 이순희 할머니. 딸마저 독일로 이민을 간 뒤 적적한 생활을 하고 있는 할머니에게 얼마 전부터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바로 노란 모자를 쓴 요구르트 아줌마. 요구르트 아줌마는 매일 아침 요구르트를 배달하며 할머니의 건강 상태와 안부를 꼼꼼히 묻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시죠, 할머니?
예.
어디 편찮으신 데 없으세요?
<laughs> 괜찮대죠. 뭐 그냥 사는 거예요.
예, 어떻게 식사는 하셨어요?
네.
예.
강남구 도곡 일동 사무소에서 독거노인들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사랑의 요구르트 배달 사업. 현재 도곡 일동에는 저소득 독거노인 스물한 분이 계시지만 우선 연고가 없고 연로하신 열 분을 선정했습니다.
최근에 노인 문제가 많은 사회 문제로 야기되고 있어서요. 저희 관내에 계시는 독거 노인분들의 사회 안전망 체계를 구축하고자 야쿠르트 일일 방문 사업을 시행하게 됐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어르신들을 돕는다는 취지에 지역단체와 요구르트 대리점에서도 선뜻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어, 야쿠르트 아줌마들이 어, 아침에 배달을 하면서 그분들의 어떤 건강이라든가 어, 그런 그 걱정을 하고 안부 차원에서 이런 사업을 추진하신다는 그 도곡일동의 어, 이야기를 전달받고 어, 저희 그 방위협의회에서 흔쾌하게 도와드리기로 그렇게 결심을 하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요구르트 아줌마가 독거노인들의 생활을 그날그날 체크하면 동사무소 담당 직원은 매주 월요일 일주일 동안의 일일 안부 확인 카드를 메일로 전달받습니다. 감기 기운이 있으시다든지 건강에 문제가 있으면 담당 직원이 직접 집을 방문해 조치를 취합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요구르트 아줌마가 즉시 일일구와 동사무소에 연락하기 때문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요구르트를 무료로 배달해주는 것도 고맙지만 무엇보다 누군가 관심을 가져주고 말벗이 돼준다는 사실만으로도 기쁘다고 말합니다.
다 고맙게 생각하지요. <laughs> 근데 너무너무 고마워.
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면서 소외된 독거노인의 문제가 심각한 이때 도곡 일동의 어르신들은 매일 요구르트로 배달되는 이웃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 박선입니다.
남성들 못지않게 늘고 있는 여성 운전자들. 하지만 자동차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 겪는 곤란한 경험 한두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 자동차 정비를 배우면서 베스트 드라이버를 꿈꾸는 여성 운전자들이 있습니다. 정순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중년의 만학도들이 강의에 열중하고 있는 이곳은 강남구 여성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여성 오너 드라이버 교실. 십 년째 여성 오너 드라이버 교실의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는 자동차 정비의 기본 상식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나갑니다. 이 강의에는 내 차는 나 스스로 정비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나온 열세 명의 주부들이 매주 하루씩 시간을 내 자동차 정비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봄철 자동차 관리와 운전 중 핸들 작동법. 기본적인 사항이지만 수강생들은 진지한 눈빛으로 수업에 집중하며 하나하나 꼼꼼히 받아 적습니다.
여성 운전자들은 특히 그 자동차 생활에 필요한 간단한 기초적인 것들을 먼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도로에서 운전을 하실 때는 그 운전을 반드시 그 원칙과 근거에 있는 운전 기법을 사용을 해야지 편법이거나 임기응변식인 운전 방법은 바로 사고하고 직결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쪽에 주로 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 상식 수업을 마친 수강생들은 주차되어 있는 자신의 차를 직접 정비해보는 시간도 갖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자동차의 작동 원리와 부품 관리법 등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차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깨닫게 됩니다. 정비 수업을 통해 자신의 차를 정비도 해보고 관리법까지 배울 수 있어 자동차 정비 시간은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가 좋습니다. 무엇보다 고장이 잦아도 원인을 몰라 곤란을 겪었던 여성 운전자들로선 직접 자동차 정비를 할 수 있게 됐다는 사실만으로도 뿌듯해합니다.
차에 대해서 본네트를 열어보지 않고 운전하는 게 거의 여성 운전자들이라고 생각이 됐었고 나 자신이 그랬었어요. 그래서 거의 자동차 본네트를 열어보는 거는 남성의 몫이고 남편들이 해주는 거고, 이러다가 적어도 내가 운전하는 차의 그 안의 구조라든가 응급사항이 되게 되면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 것 정도가 궁금했던 부분이었어요.
봄이 되면 일반적인 사항이긴 하지만 정비 상식이 부족한 여성 운전자들에겐 자칫 지나쳤다간 낭패를 보기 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겨우내 손길이 미치지 않았던 차체 구석구석의 먼지나 기름 찌꺼기 등을 청소하고 타이어 공기압을 측정해 맞춰둬야 자동차 수면 단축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한겨울 동안 차체 밑에 묻어있던 염화칼슘을 그대로 두면 부식을 가져오기 때문에 두세 번에 걸쳐 물세차를 하고 코팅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자동차는 생활의 필수품이 되어가고 있지만 아직까지 우리 주변에서는 여성 운전자에 대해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시선들을 종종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안전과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이러한 필수 사항들을 조금만 염두에 둔다면 베스트 드라이버의 길도 멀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강남구청 뉴스 정순영입니다.
강남구는 지난 십이일 강남구민회관 대강당에서 자치경찰제 시범 실시에 따른 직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공무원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설명회에서 강사로 초청된 지방자치경찰제 특별위원회 위원인 인하대학교 이기우 교수는 주민 중심의 자치경찰제 도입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이기우 교수는 독일과 영국, 프랑스 등 선진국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자치경찰제를 시행하고 있다며 주민들의 의사와 지역적 특성에 맞춘 특화된 경찰을 운영함으로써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치경찰제는 자치단체의 권한과 책임으로 치안행정을 수행하는 제도로 강남구는 지난해 시월 과천시와 충주시, 서산시 등 열여섯 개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자치경찰제 시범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강남구청 수능방송 강사들이 지난 십이일 강원도 철원에서 이천칠 학년도 입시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철원고등학교에서 열린 이날 입시설명회에는 철원고, 철원여고 등 철원군 관내 세 개 학교 고등학생과 교사, 학부모 팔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강남구청 수능방송 강사들은 이 자리에서 이천칠 학년도 입시의 특징과 이천팔 학년도 입시의 대학별 전형 방법 특징을 비롯해 언어 영역과 과학탐구 영역의 학습 전략을 설명하고 통합교과형 논술과 구술에 대한 주요 대학의 기출문제와 출제 경향, 대비 방안을 소개했습니다.
평소에 공부만 해왔던 그런 거 방법보다 강사 선생님들께서 말씀해주신 방법을 더 잘 활용하면 더 잘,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철원고 김정구 교장은 지난 이월 철원고등학교 예비 고삼 학생 마흔 명이 강남구민회관에서 열린 이천칠 학년도 입시 대비 학습법 공개 특강을 듣고 온 뒤 학업 성취도가 눈에 띄게 좋아지고 많은 학생들이 강남구청 수능방송 강사진의 입시 설명회 개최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강남구청 수능방송은 철원 입시 설명회를 시작으로 전국 십여 개 도시를 순회하며 입시 설명회를 개최해 어려운 가정 형편의 학생들에게 수능방송 강의와 교재를 무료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명랑 감동 판타지 연극 미라클 이천육이 지난 십삼 일 강남 구민회관에서 펼쳐졌습니다. 뇌사자의 인권 문제를 극단 특유의 유머와 감각으로 승화시킨 미라클 이천육은 연극은 지루하다라는 고정관념을 깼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이날 감각적인 연출과 배우들이 주고받는 재치 있는 대사에 연극이 주는 색다른 재미를 느꼈습니다. 미라클 이천육은 이천오 년에 이어 올해 대학로 앙코르 공연 무대에 오르는 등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사월 십칠일부터 오는 오월 십오일까지 강남구 소속 민방위 대원들을 대상으로 사이버 민방위 교육을 실시합니다. 사이버 민방위 교육은 인터넷을 통해 본인이 편리한 시간과 장소에서 민방위 교육을 이수하는 주민 편의 위주의 교육 시스템으로 비상소집훈련자를 제외한 강남구 소속 일 년에서 사 년차 전 민방위 대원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사이버 민방위 대원은 총 두 시간 반 분량의 민방위 교육 동영상을 시청한 후 객관식 시험을 치르게 되며 총점 칠십 점이 넘어야 이수로 처리됩니다. 교육을 이수하지 않은 대원은 별도의 소집 교육이 실시될 예정이며 강남구청 홈페이지 즐겨찾는 코너 메뉴 중 사이버 민방위 교육을 통해 이수하면 됩니다. 역삼 청소년 수련관은 강화도 역사체험에 참가할 초등학생을 모집합니다. 학생들이 학교에 안 가는 넷째 주 토요일을 맞아 오는 이십이일 열리는 이번 프로그램은 역사 전문 강사의 설명을 들으며 고려 궁궐터와 고인돌, 광성보, 강화역사관 등 강화도의 역사 유적지를 탐방합니다. 초등학생은 물론 학부모도 참가할 수 있으며 참가비는 일 인당 삼만 원입니다. 선착순 마흔 명을 모집하는 이 프로그램의 참가 신청은 방문 또는 전화로 가능합니다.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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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 when I want you in my arms, when I want you and all your charms whenever I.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